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역대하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늘인 금으로 큰 방패 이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육백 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삼백 개를 만들었으니 방패 하나에 든 금이 삼백 세겔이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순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여섯 층계와 금 발판이 있어 보좌와 이어졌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섰으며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양쪽에 섰으니 어떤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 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매는 말의 외양간은 사천이요 마병은 만 이천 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지혜와 부와 영광이 상세히 소개됩니다. 그의 지혜로운 통치에 유다의 영토가 확장되고 각종 무역을 통해 나라가 부강해집니다. 전례 없는 번영을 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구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역대하 일 장 십일 절에서 솔로몬이 왕의 본분인 정의로운 재판을 위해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은 그에게 지식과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시며 다른 왕들과 비교할 수 없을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그 약속을 이루셔서 솔로몬을 천하의 왕들보다 큰 왕이 되게 하십니다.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사 절 앞부분 볼까요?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천하의 왕들이 지혜를 듣기 위해 솔로몬에게 예물을 가지고 옵니다. 아, 우리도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겸손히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넘치게 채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의 지혜인 복음을 제대로 선포하면 세상도 그 지혜를 얻기 위해 나올 것입니다. 지금 세상이 복음에 관심이 없는 것은 어쩌면 교회인 우리가 그 복음의 지혜가 구체화된 선한 삶, 그 복음의 지혜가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삶의 선한 행실, 이것들로 소문이 나지 못한 이유는 아닐까요? 솔로몬의 행적은 여러 글과 책에 기록되어서 이스라엘 대대로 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솔로몬뿐 아니라 모든 사람의 삶을 낱낱이 기억하십니다. 나의 삶은 과연 하나님께 어떻게 기억이 될까요? 부디 완벽하지 않더라도 온전하기 위해서 애쓴 삶의 흔적을 남기기를 바랍니다. 삼십일 절 봅니다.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그토록 찬란했던 솔로몬의 영광도 그의 죽음과 함께 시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온전하나 사람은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보다 크신 왕, 온전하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그리스도를 보내셨죠.
이 세상으로 대변되는 솔로몬의 영광은 시들어도 그리스도의 나라는 영원할 것입니다. 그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펼쳐내신 그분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만 따르는 믿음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삐뚤빼뚤 할지라도 시선은 항상 하나님께, 방향도 하나님의 뜻을 향해 그렇게 살아가는 흔적을 남기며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금요일 교우를 위한 기도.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 교육사에게 말씀의 은사를 주셔서 듣는 자들이 깨닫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교우들이 지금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소망을 두고 오늘을 살아갈 용기를 얻게 하옵소서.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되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오랫동안 예배에 나오지 않는 성도들이 다시 주 앞에 나와 예배와 삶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내 앞에 놓여진 상황 속에서 이겨낼 힘조차 없을 때 연약한 나에게 힘겨운 이 길 믿음으로 나아가네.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